안녕하세요. 삼백육십오 일 건강한 당나귀입니다. 삼육오 건강티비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아주 쉽고 간단하게 여러분들의 건강을 챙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만든 채널입니다. 영상 보시고 건강관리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아주 극심한 통증으로 고통을 겪어본 적이 있으십니까? 아마도 가장 큰 고통 중 하나가 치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치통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은 절대 모르는 아주 극심한 고통이라고 합니다. 보통 치통이 생기는 원인은 충치가 있거나 염증이 있거나 사랑니 등 다양한데, 이런 이유 등으로 치통이 오게 되면 잠깐 오다 말다 지나가는 경우도 있지만 극심한 통증으로 이어지며 며칠씩 고생을 하기도 합니다. 특히 밤에 자다가 통증이 오게 되면 당장 병원을 갈 수도 없고, 어, 진통제를 먹어도 가라앉지 않고 이렇게 위급한 상황이 왔을 때 응급으로 조치를, 어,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이, 어, 치통 없애는 방법 등을 검색을 하다 보면 많은 정보들이 나와 있을 텐데, 저는 그 어떤 방법보다도, 어, 간단하고 빠르게 효과를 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귀에서는 어느 자리가 치아 자리이고 잇몸 자리인지 보겠습니다. 우리 귀를 보면 귓볼이 얼굴 자리인데 그 중에서 이곳이, 어, 치아 자리이고 이곳이 윗잇몸, 아, 이곳은 아랫잇몸. 어, 이렇게 사진으로 우리 치아 자리와, 어, 잇몸 자리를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사진은 치통이나 잇몸 염증, 풍치 등으로 고생하는 분의 귀 사진인데, 어, 이렇게 붉은 반응이 있거나 부풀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역시 만지면 상당한 통증이 있는데요. 이럴 때 귀에 기석을 붙이면, 어, 치통에 굉장한 특효가 있습니다. 치아 자리는 치통에 특효가 있으며 치아를 뺄 때나 염증을 치료할 때 이곳에 기석을 붙이고 치료를 하게 되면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할 수가 있어서 발치 마취용으로 사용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윗잇몸 자리는 상치통, 구강궤양 등 잇몸 질환에 사용하는 자리고, 아랫잇몸은 하치통이나 치주염, 잇몸 질환 등에 적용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치통이 있을 때 이 자리에 기석을 붙여주시면 어, 치통으로 인한 통증이 어, 금방 가라앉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치통으로 잠을 자다가 힘들 수가 있으니 잠을 잘 자도록 도와주는 수면 자리를 붙여주고 통증과 염증, 염증을 없애주고 안정을 시키며 열을 내려주는 약방의 감초처럼 중요한 신문 자리를 같이 붙여주면 어, 치통은 가라앉고 편안하게 잠을 잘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방법은 매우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있으니 꼭 해보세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아로마 테라피인데요. 어, 생강가에 들어가는 대표적인 향신료로 남인도, 스리랑카 등이 대표적인 원산지이며 음식에 향신료로 사용하는 어, 카다멈은 푸드 인증이 있는 아로마 에센셜 오일입니다. 카다멈의 효능은 고혈압에 탁월하고 어, 소화장애나 위염, 구강세균, 어, 염증, 입냄새 제거 및 금연을 도와주고 후두암이나 위암에 탁월한 에센셜 오일입니다. 사용 방법은 어, 카다멈 아로마를 이백 씨씨 물 한 잔에 한두 방울 희석해서 마시거나 가글 아로마를 이용해서 입안을 충분히 가글링한 후 뱉어내시면 웬만한 입안 염증이나 충치 등 구강궤양의 문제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꼭 치유 등급의 아로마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인공향이 섞인 아로마는 치유적 효능이 없으니 아로마를 고르실 때는 꼭 퓨어 등급의 아로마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치통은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그 고통을 절대 알 수 없다고 합니다. 그만큼 견디기 힘든 고통 중 하나가 치통인데요. 일시적인 현상이라는 생각에 진통제를 먹고 그냥 넘길 수가 있는데 잠시 아픔을 완화해 줄 수는 있으나 꼭 원인을 찾아 치료를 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평소에 치아 관리를 잘 하셔야 하는데 올바른 양치질과 치실 사용 등으로 치아 관리를 잘해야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구강 건강은 소화기관 건강입니다. 구강 면역이 곧 백신입니다. 치통이 반복적으로 오는 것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십시오. 입속 질병은 더 크게 올 수 있는 질병의 신호일 수 있으니 치아 치료만큼은 절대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방법을 평소에 꾸준히 이렇게 실천을 해주신다면 아마 치통, 웬만한 치통은 정말 좋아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